이번 시간에는 주석을 달 때 이용할 수 있는 Annotate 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네, 클릭해보면 네 가지 종류의 Annotate 툴이 제공되는데, 먼저 Annotate 선택하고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줍니다. 그럼 이렇게 주석을 달아줄 수 있는데, 뭐 박스, 무슨 작업 이렇게 하라 이런 식으로 주석을 달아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주석을 달은 것들은 보면은 이 3D 커서를 기준점으로 해서 주석이 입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3D 커서 얘를 Shift 키를 누르고 한 요쯤에 클릭하고 들어가서 요쯤으로 배치시켜 주겠습니다. 요쯤에 배치시켜주고 이제 이 상태에서 또 주석을 한번 동그랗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보면 얘나 얘나 똑같은 위치 같은데 이렇게 돌려서 보면 틀립니다. 3D 커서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 나타난 것을 볼 수 있는데, 여기 주석 툴을 선택하고 위쪽을 보면은 placement 어디에 위치하냐, 3D 커서가 위치한 곳에 주석이 입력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. 3D 커서가 아니고 나는 view에 나타나도록 하고 싶다. 그럼 이렇게 하고서 뭐 여기서 뭐 적당한 주석을 이렇게 달아주겠습니다. 그렇게 돌려보면 이 주석은 움직이지 않습니다. view가 움직여도. 또는 이번에는 주석이 어디에 좀 적혔으면 좋겠는지 surface를 선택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위를 클릭하고 드래그하고 쭉 지나갑니다. 보면 평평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렇게 표면에, 오브젝트 표면에 이렇게 주석이 라인이 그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여기를 잠깐 클릭합니다. 그럼 노트 얘를 이렇게 보였다 감췄다 할 수 있고, 여기 플러스를 하면은 새롭게 해줄 수 있고, 여기 클릭해갖고 색상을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. 주석 색상을 바꿔줄 수 있고, 이번에는 이 Annotate 같은 경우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. 컨트롤 J. 그런데 그 옆에 Annotate line 같은 경우 클릭 들어가면 이렇게 직선 형태 클릭 드래그 직선 형태의 주석을 줄 수 있고, 그 옆에 이제 폴리곤입니다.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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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끝마치고 싶다 그러면 우클릭, 다시 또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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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클릭. 그 다음에 Annotate Eraser, 얘는 지워주는 겁니다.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. 클릭하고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줍니다. 다 지우기 귀찮다. 그러면은 얘 선택한 상태에서 뭐 지우개 말고 다른 데로 이렇게 와줍니다. 이렇게 와갖고 여기 노트로 가갖고 얘를 통째로 지워줍니다. 그럼 모두 사라집니다. 다시 얘 선택한 상태에서 일단 뭐 적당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가면 자동으로 노트란 주석이 추가되는 것을 볼 수 있고, 뭐 원한다면 색상 바꿔줄 수 있고, 그리고 thickness, 이 라인의 두께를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하고 thickness를 뭐 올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두꺼워집니다. thickness를 다시 디폴트 값 3으로 이렇게 해줄 수 있고, 그리고 이 Annotate 툴들을 이용해서 간단한 프레임 애니메이션도 만들 수 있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한번 애니메이션 시간이 된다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것이고, 그리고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쪽에 관련된 옵션들이 나타나는데 이쪽 N키 눌러갖고 여기 툴로 와보면은 또 관련된 옵션들을 여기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view로 가서 여기 보면 annotation 밑에 쪽에서도 또 여기서 봤던 이러한 옵션들이 여기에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도 주석을 새로운 주석 관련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고, 이렇게 주석 레이어가 보이게 또는 보이지 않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이쪽을 이용해 갖고 나중에 이제 보면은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는데 애니메이션 파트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장은 이 Annotate 툴을 이용해서 씬 작업과 관련된 주석, 뭐 보충 설명 같은 것을 좀 첨가해 놔야겠다. 그때 이 툴을 활용하시면 됩니다.